어? 문전 앞 슈팅인가 오늘이?
그치. 공격수인데 너희가 골 너무 못 넣으니까.
너무 못 넣진 않는데.
알랭이 여러분들, 고알레 트레이닝이 하남점과 부산점이 새롭게 오픈되었습니다. 많은 신청 부탁드려요.
문전 앞에서 퍼스트 터치를 잘 가져간 후 슈팅으로 가져가는 건데, 문전 앞에서 터치 수가 많다 보면 슈팅할 수 있는 타이밍이 안 생겨요. 그래서 간략하게 첫 터치 잘 잡아놓고 슈팅으로 가져가는 걸 해볼 건데, 가까운 지역에서 슈팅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툭툭 힘 빼서 패스하는 느낌으로 밀어넣는 슈팅이고, 인사이드를 조금 더 몸 뒤에서 아니면 몸을 열어서 컨트롤해야지 내가 슈팅 각을 만들 수 있어. 평상시 컨트롤처럼 해버리면 내가 슈팅 각을 못 만든 거란 말이야. 그래서 내가 조금 내 몸 뒤에서 그리고 몸을 열어서 잡아놓고 바로 슈팅까지. 여기서 강약 조절이 이렇게 짧거나 길게 첫 터치를 해놓은 사람이 있는데, 이게 어려우시면 디딤발을 떨어질 때 컨트롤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조금 더 이 발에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 발에 힘이 좀 빠져가지고 컨트롤하기, 강약 조절하기가 쉬울 겁니다.
떨어질 때 컨트롤.
첫 터치를 슈팅 각으로 잡아놓고 바로 이런 식으로 그냥 힘 빼고 코스로 패스만 해도 득점으로 연결할 수 있어요. 아시겠죠? 네. 오케이, 자 반반 나눠봅시다. 네. 아이고, 괜찮아. 오케이, 슛.
튀어나올까?
왜 짧은데? 오늘 슈팅 왜 이렇게 잘 맞냐?
헤이. 오케이, good 슛. 잭. 헤이, 어. 아, 이거 봐. 발바닥 싸고 안 돼.
와, 왼발은 거의 태어나서 처음 쓰는 발 같은데?
왼발 <laughs> 일부러 그러시는
아니, 아 진짜 진심 진심. 아, 그 디딤발 점프하는 거 까먹었다.
뛰어가, 뛰어가.
떨어질 때 이거 하려고 했는데.
아, 멀잖아. 더 따라가지. 첫 터치. 잘 잡아놓고.
너무 짧아, 너무 짧아, 너무 짧아.
잡아놓고. 오케이, good 컨트롤. Good. 열어놓고. 오케이, good.
잡고 바로다, 바로 바로. 패스 주고.
수비 앞에 두고 컨트롤을 해봐요. 그 다음에 슈팅까지. 해. 바로.
아, 몸이 너무 앞으로 나가, 몸이 너무.
슛. 나가 수비 앞에 두고 해봐. Go.
오케이.
그렇지, good. 나가면서. 오케이, good, good. 수비 앞에 두고 해봐. 그렇지. 오케이, good, good. 잘 열어놨어. 그리고 여기 컨트롤 할 때 뒤꿈치나 이 앞쪽 맞으면 내가 컨트롤 제대로 해놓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넓은 면적을 정확하게 맞춰야 되고, 좁은 면적으로 하게 되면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확률이 낮아, 줄어들어요. 그러니까 최대한 넓은 면적으로 열어서 이런 식으로 해야 돼요. 아시겠죠?
잘 잡아놓고 마무리. 오케이, good 슛.
오케이, 잘 때렸다.
감독님, 공 좀 여기 넘어가요.
아, 예.
여기도. 오케이. 더 열어놔야 돼.
잡고.
팅.
슈팅을 조금 밀어놔야 돼요. 기다리 말고. 오케이, good 슛. 오케이, good 슛. 똑같이 밀어놓고 마무리.
끝까지.
오이, good 슛.
오케이. 야, 이거 슈팅 각이 안 나오는데. 어? 그렇지, good 컨트롤. 오케이. 자, 잠시만 모여주세요. 볼 그대로 두고 재밌게 진 팀이 이긴 팀 업고 운동장 한 바퀴 돌 거예요. 아시겠죠? 11. 오케이, 여기 우리 팀. 여기 그대로. 아! 화이팅! 자, 아직 한 골이 안 터졌어요. 오케이! 컨트롤 안 좋은데? 오! 1대1! 그렇지! 나가면서! 아! 오, 잘 잡아놨다. 오케이! Good, good, good! 자, 한주 보여줘.
맞았던 것 같은데?
그렇지. 아! 오케이! 득점!
견제하시는 거 아니시죠?
그렇지.
아유.
오케이! 그렇지, 잘 잡았어. 오케이!
아, 이거 패스 같은데?
오케이! 야, 우리 팀 이기고 있으니까 여유 있게 해요. 짧다, 짧다. 오! 그렇지! <laughs> 이거는 우리 팀도 조금 그렇다. 너무 패스했다.
선대기, 선대기, 아니 선대기.
오케이.
오, 오케이. 3-3. 그렇지.
네.
터치, 터치, 터치.
오케이, 터치 인정. No goal.
No, no, no.
오, 오케이! 나갑니다. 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컨트롤, 컨트롤. 득점, 득점, 득점. 야, 이거 너무 약하잖아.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아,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오케이! 잘 잡고 드리블 치고 가! 우와! 우와! 야, 진짜 잘했다. 와, 얘 몸 열고. 그렇지. 오! 기사 형님. 아, 짧다. 오케이. 이거 못 넣으면 져요. 굉장히 부담스러울 거야.
슛을 정확하게 밀어 넣으면 돼.
알았죠? 어?
아, 괜찮아요.
네.
저 신경 안 써도 돼. 오케이.
오, 잘 잡았다. 넣어야 돼. 넣어야지 이기는 거야. 자, 화이팅! 헤이!
아까 그렇게
오케이! 우리 팀!
실수 없어.
아, 다시, 다시, 다시. 아, 패스 그렇게 하는 게 어딨어. 쌤들인데. 안 돼! 안 돼! 안 돼! 자, 오케이.
아, 잠시만요. 아니, 뛰어가기 전에. 아니.
아니. 끝났잖아.
안 돼, 이게 어딨어요.
자, 오버. 야, 우리 빨리 가자, 지금.
와.
빨리 한 사람씩 잡아요, 빨리. 빨리 한 사람씩 잡아. 고! 페널티 박스까지, 페널티 박스까지. 야, 빨리 뛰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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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바로 경기 준비할게요.
와, 제일 편안하다. 좋다.
아, 트레제게.
등에 촉감이 너무 안 좋아요. <laughs> 너무 더럽습니다, 기분이.
준이봐.
알지? 골 몇 명 못 넣은 거 알지?
승자. 나 못 넣었다.
아니요, 안 넣고.
<laughs> 컨트롤 기가 막히게 잘했는데 이게 그래서 문전 앞에서 침착함이 그만큼 중요한 거야. 근데 둘이 넣었다. 우리는 못 넣었다.
아니, 저도 저의 사수가 이제 못 넣으셨는데 제가 또 넣긴 좀 그림이 이상해지니까.
그러네.
아, 그치, 우리가 이겼다는 거. 오케이, 우리
<laughs> 진짜 좋아한다.
경기도 할 거야?
경기?
아니, 우리 경기 뜯겨줄까요?
아, 우리 튀겨줄 거야?
아니? 안 돼, 안 돼. 인원이 안 돼. 인원이 안 돼.
우리 또 리조브야?
리조. 오늘 했던 세션 중에 조금 주의할 점. 인사이드가 있는데 넓은 면적을 이용을 못하게 되면은 컨트롤을 해놓기가 좀 어려워요. 그래서 이 인사이드 정 가운데 넓은 면적을 잘 이용해서 퍼스트 터치를 잘 가져가고, 이 컨트롤 해놓을 때 몸이 닫혀 있어가지고 내가 한 번에 슈팅각을 만들어서 컨트롤 해놓기가 어려울 거예요. 그래서 조금 더 볼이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몸을 열어서 컨트롤을 해야지만 내가 바로 슈팅까지 가져갈 수 있는 각을 만들 수 있습니다. 퍼스트 터치를 해놓을 때 강약 조절을 잘 하시려면 이 디딤발을 한번 점프 떴다 떨어질 때 컨트롤을 하면 이 무게중심이 디딤발 쪽에 있어가지고 퍼스트 터치 강약 조절을 조금 수월하게 할 수 있어요.
그렇지. Good 슛! 오케이. Good. 오케이, good, good, 괜찮아. 잘 해놨어. 아, 지금 빠졌다. Good 슛, good 슛.
경기 방해된다고 빨리 나가주세요.
예. 저희는 오늘도 경기를 못 뜁니다.
아, 아직 멀었죠?
아, 아직 멀었다.
언제쯤 경기를 뛸 수 있을까요?
아직.
아직 조금 더 배워야겠다.
아직. 조금 다 왔어 이제. 조금만 더 하면 돼.
오케이, 화이팅!
조금만 더.
그러니까 아까 전에 오른발을 초등학생보다 못 차시더라고요.
아, <laughs> 오른발 그거 편집 되나요, 혹시?
오른발 죽은 발이던데. <laughs> 여기 감각이 없나 봐. 오른발이 죽었어.
완전.
자,
여기는 왼발이 축구죠.
여기는 왼발이 죽었던데?
어?
감각이 죽어 있어.
아니, 왼발 오늘 나 확인했어. 죽어 있는 거. 발이 그냥 사망했어.
트레제게 카카 약발 훈련 좀 해. 거의 죽은 발이었어.
근데 해야 될 것 같아.
둘이 컨트롤하면서 약발 훈련. 그렇지. 아이. <laughs>